안녕하세요. 네, 홍성규의 진보TV 주간 뉴스브리핑 세상을 보는 눈. 벌써 12월입니다. 12월 첫 번째 방송인데요. 12월 4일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5가지 소식 준비했는데요. 제가 오늘 소식은 준비하다 보니까 하나하나가 물론 이제 약간 좀 다른 내용이 있기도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 이 대한민국 사회가 어떤 모양일까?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아서, 물론 기분 좋은 <laughs> 이런 사례들은 아닙니다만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쭉 아마 들어보시면 아, 대한민국이 이런 모양이구나 라고 하는 게 좀 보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 소식으로는 화물연대 파업 관련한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되겠죠. 한국다양성연구소의 김지학 소장님이 계속 정기적으로 칼럼을 기고를 하고 있거든요. 화물연대 노동자들이 왜 파업을 하고 있고 이 파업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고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제가 찾아본 기사들이나 칼럼 중에서는 가장 좀 이렇게 간결하게 정리를 해놓은 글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 칼럼은 다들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화물운송 노동자들의 과로, 과적, 과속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사망사고가, 와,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매년 700건에 달한데요. 매일 2건씩 일어나고 있는 셈입니다. 즉 화물운송 노동자들의 과로는 그들만의 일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이라는 거예요. 화물운송 노동자가 인간답게 살아갈 수 없는 세상에서는 우리의 일상도 평온하기 어렵겠죠. 그런데 정부는 고임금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철강 화물운송 노동자의 월급 명세표를 재구성한 언론에 따르면 월평균 매출은 1,400만 원, 여기까지만 딱 나오는 거죠. 아니, 월평균 매출이 무려 1,400만 원이라는데 고임금 아니야? 그런데 내역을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유류비, 기름값이죠. 유류비가 700만에서 770만 원, 즉 1,400만 원 월평균 매출 중에서 절반 이상이 일단 기름값으로 나간다는 거고요. 통행료 200만 원, 지입료 보험료 70만 원, 차량 할부금 250에서 300만 원을 제하면 이 1,400만 원 월 매출 중에서 60만 원에서 180만 원만 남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최저임금이 월급으로 따지면 192만 원, 올해 192만 원 정도 되잖아요. 사실은 이 거대한 화물차를 운송하는 노동자들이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월급을 받고 있는 노동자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화물 노동자들은 안전운임제 확대를 요구하면서 파업에 돌입을 했잖아요. 이 안전운임제라고 하는 건 화물 노동자들의 최저임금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운임을 보장해서 이 노동자들의 과로나 과적, 과속을 예방하는 제도인데요. 엄청나게 오랫동안 강력하게 요구를 해서 지난 2020년, 그러니까 2년 전에 시작이 됐고 이게 전체 화물 노동자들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수출입 컨테이너 및 시멘트 품목에만 한정돼서 시행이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2022년 올해죠. 올해 3월까지만 한시적으로 시행하기로 한 것. 여기서 이제 일몰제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일몰제는 자동적으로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이거를 더 연장을 하거나 새롭게 개선하지 않으면. 원래는 그래서 2022년 올해 3월까지만 한시적으로 시행하기로 한 것이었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에 1차 파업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올해 연말까지로 연장을 한 거예요. 이번에 2차 파업은 이 일몰제를 폐지하고 안전운임제를 지속하고 적용되는 범위를 더 확대시켜달라는 요구였습니다. 너무나도 정당한 요구인 거죠. 그런데 이 윤석열 정부는 어떻습니까? 대통령은 불법 파업으로 규정하면서 노동자들을 테러리스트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화나 협상이 아니라 타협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계속해서 단호히 대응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내는 것은 테러리스트와 타협이 없다는 말과 겹쳐서 들리죠. 윤석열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도 불법 파업이라고 목소리를 높였고 민주노총을 향해서 민폐노총이라고 비난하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화물연대 파업은 이태원 참사와 같은 사회적 재난이라고까지 망언을 뱉었는데요. 노동자들의 정당한 권리인 파업을 사회적 재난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기가 막힌 일이지만 특히 이상민 행안부 장관 같은 경우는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는 이태원 참사를 이렇게 가볍게 입에 올렸던 것이죠. 국가가 국가의 역할을 하지 않는 민폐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자들이 정치 권력의 최정점에 있다는 게 바로 우리 한국 사회의 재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권이라는 것은 스스로 보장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약자일수록 보장받기 어렵기 때문에 그 역할을 국가에게 위임한 것이 현대사회의 구성 원리이지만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그리고 현재 윤석열 정부는 기업과 한몸이 되어 있는 수준이라는 거죠. 생존을 위해 나선 노동자들은 이미 이 윤석열 정부가 자행할 폭력을 예감하고 있을 것이라는 게 슬프다. 기업을 대신해서 쌍용차 사태처럼 노동자들을 사냥할까 두렵고 신자유주의 통치를 일삼던 예전의 정권이 그랬듯 엄청난 규모의 손해배상과 벌금을 요구할까 두렵다. 국가가 생존권을 요구하는 노동자를 적으로 규정하는 현실이 참으로 비통하다. 빠르게 퇴행하며 익숙한 국가의 길을 포기한 국가로 변하는 모습을 보면 이는 국가 시스템의 실패로 느껴진다. 위에서부터의 변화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 아래서부터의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느리지만 정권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닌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시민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야 한다. 나는 교육의 힘을 믿는다.
다양성 훈련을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점점 더 평등한 곳으로 변화해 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다양성 훈련을 제공하는 활동을 부단히 하고 있다. 이 칼럼을 쓰셨던 김지학 소장은 한국다양성연구소의 소장이기도 하죠. 자신을 탐구하게 하고 타인과 평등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고 사회를 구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가진 사람이 늘어나기를 바란다. 이를 통해서 이 끔찍한 세상을 멈출 수 있기를 바란다. 라는 칼럼이었습니다. 매일 노동뉴스에 나왔던 윤혜림 노동권 연구활동가의 칼럼입니다. 제목은 업무개시 명령, 불법의 계급성에 대해서. 한마디로 말하면 준법 내지는 합법, 불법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정부가, 이 윤석열 정부와 현재 대한민국 사회가 기업과 사용자 측의 불법은 다 눈 감고 있으면서 노동자들에 대해서만 눈을 동그랗게 뜨고 합법적인 파업에도 불법이라는 딱지를 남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국가 경제에 매우 심각한 위기를 초래하거나 초래할 우려라는 지극히 추상적이고 가정적 사유만으로 헌법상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도록 한 이 업무 개시 명령이라는 법 자체도 문제지만, 특히나 윤석열 대통령은 화물연대 파업 첫날부터 업무 개시 명령을 언급했다. 화물연대 파업으로 국가경제에 실제로 매우 심각한 위기를 초래하거나 초래할 우려도 존재하지 않았던 시점부터 오직 파업 분쇄를 목적으로 칼을 뽑은 것이죠. 윤석열 정부는 파업은 곧 불법이라는 구시대적 인식을 갖고 있기에 생긴 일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화물연대 파업을 시종일관 불법으로 몰고 있는 정부는 기업과 정부 자신의 불법에 대해서는 어떠한가? 철저히 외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화물연대 십수년에 걸친 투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죠. 지난 2020년부터 시행된 안전운임제는 화주나 운송사가 안전운임을 위반하더라도 고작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하고 있대요. 그런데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조사에 따르면 올해 4월까지 이 안전운임 위반 신고 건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위반됐다고 신고가 된 거에 대해서 과태료가 부과된 경우는 불과 4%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즉 100건에 대해서 위반했다라고 신고를 했는데 4건에 대해서만 과태료를 부과했다는 거고요. 심지어 위반 신고가 사실로 인정된 경우에도, 그러니까 위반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어요. 조사를 해보니까 사실이었어. 그럼에도 과태료 미부과 건수, 그러니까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았던 비율이 33%, 3건 중에 1건은 이 알량한 과태료마저도 부과하지 않았다는 거죠. 정부가 방치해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불법 아니겠어요?
더 근본적으로 보면 화물차 노동자들이 과로와 과적에 내몰려 생명을 잃는 지경에 이르게 된 원인은 화물운송업의 불법 다단계 하도급 구조에 있다. 화물차 노동자들이 자신의 비용으로 화물차를 구매해서 운송사에 등록하고, 그러면 이제 운송사는 기사 한 명 고용하지 않고도 특수 고용을 활용해서 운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형적인 지입제, 이게 이제 지입제거든요. 이게 원래 불법이었는데 지난 1997년에 합법화된 거예요. 화물차 기사들은 근로자였을 때나 지입 기사였을 때나 똑같은 형태로 일을 했지만 1997년 이후에 정부는 이들의 근로자성을 부정해 왔다는 거죠. 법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사업주의 불법은 합법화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노동자들에게 전가가 된 셈입니다. 그럼에도 현재 화물 운송업에는 2단계 이상의 다단계 하도급이 전체의 98.6%, 그러니까 이거 100%나 마찬가지죠. 즉 거의 모든 화물 운송업이 2단계 이상의 다단계 하도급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특히 2000년대 이후 재벌 대기업들이 불법 경영권 승계라든지 일감 몰아주기 등 수단으로 너도나도 물류 자회사를 만들면서 이 다단계 구조가 더욱 복잡해졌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런 불법적인 산업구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어떤 개선책도 시도한 바가 없다는 거죠. 사업주의 불법과 착취는 법을 바꿔서라도 면죄부를 주고 노동자의 생존권 요구에 대해서는 불법 낙인을 찍는 윤석열 정부의 계급성이 너무나 노골적으로 나타나는 나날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노동 쪽 이 화물연대 파업과 관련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세 번째 소식은 정치면이라고 했습니다만 아마 다들 사진 보셨을 거예요. 저도 정말 이 마음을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국회에서 무릎을 꿇고 진상규명을 호소한 이 이태원 참사의 고 이지한 씨의 아버지 이종철 님인데요. 제발 이렇게 사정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단 한마디로 저는 무릎을 꿇어야 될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 정말 아직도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그리고 너무나 참담한 현실에서 이 젊은 그 아이들을 잃어버린 이 유족들에게 무릎을 꿇어야 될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과 이상민 행안부 장관, 한덕수 국무총리 등 윤희근 경찰청장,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거꾸로 유족들이 무릎을 꿇고 호소해야 되는 상황, 이게 또 한국 사회의 어떤 구조적 단면이 아닐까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다들 보셨을 거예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지난 1일이에요. 12월 1일인데요. 이태원 참사로 숨진 고 이지한 씨의 아버지 이종철 씨는 국회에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위원들을 만나서 통곡하면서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국회 바닥에 이마를 붙이면서 우리 지한이 억울하게 죽은 아들 진실을 좀 제발 밝혀주십시오. 이렇게 사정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건 공정과 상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아닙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라고 간절히 호소를 했는데요. 이날 자리는 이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에서 국회 이 진상조사 특위에, 국정조사 특위에 간담회를 요청하면서 잡혔는데요. 당연히 이제 전체 특위위원들한테 참석 요청 문자가 그 공문이 갔을 텐데 이날 간담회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이종철 씨는요, 윤석열 대통령 사저가 잘 지어졌는지 안 지어졌는지 거기 집들이에는 참석하면서 왜 우리는 외면하느냐, 이것이 상식인가? 당신들이 말한 폐륜, 이게 우리에겐 폐륜이다 라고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가족이신 고 박가영 씨의 어머니 최선희 씨는 세월호 참사 유가족을 만났을 때 건넨 위로의 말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세월호 엄마의 손을 잡고 힘내시라고, 세월이 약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말 마음 깊이 위로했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그런 제 입을 찢어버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위로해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국민 여러분, 끝까지 분노해 주십시오. 끝까지 정부가 하는 일을 지켜봐 주세요. 정말 남아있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게 저희를 도와주세요. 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릎을 꿇어야 되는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죠. 이게 2022년 12월 달의 한국 사회의 모습이죠. 그리고 또 우리 한국 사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저는 오늘 사회면 소식으로 분류를 했는데, 지난 12월 8일 날 이석기 의원의 사면복권을 촉구하는 대행진이 있었습니다. 이석기 의원 사면복권과 새로운 100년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지난 12월 3일 낮 12시부터 서울역에서 광화문 광장까지 행진을 하면서 이석기 전 의원의 사면복권을 촉구하는 12.3 진실과 정의 대행진 이석기 의원을 사면복권하라 라는 행사를 개최를 했습니다. 이석기 전 의원은 모두 다 대부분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난해 12월 24일 날 8년 3개월째, 8년이 넘도록 감옥 독방에 갇혀 있다가 가석방이 됐어요. 가석방 되었을 때 이 성범죄자들이 차고 있는 전자발찌를 법무부에서 또 차라고 했죠. 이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지금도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사면복권은 되지 않았죠.
지난 촛불혁명 이전에 박근혜 독재 정권에 맞서서 가장 용감하고 당당하게 싸웠던 사람들이 바로 통합진보당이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권은 통합진보당을 강제로 해산을 시켰고 이석기 내란음모 사건을 조작했죠. 이게 조작했다는 건 이미 수많은 증거들과 이후의 진술들로, 그리고 과정에서 사법농단, 사법거래, 재판거래의 정황까지 나왔는데, 이 피해자인 이석기 전 의원은 문재인 정권에서도 꼬박 감옥에 있다가 8년 3개월 만에 지난해 12월 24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하기 직전에 가석방되었으나 여전히 사면복권은 되지 않았고 전자벨트를 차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 이석기 의원 사면복권과 새로운 100년의 상임대표 김한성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는 이날 대회사를 통해서 지금의 이 반헌법적, 반시대적 혼미는 돌이켜보면 이미 2013년도에 잔인무도한 조작극인 이석기 의원 내란모 사건과 이에 잇따랐던 통합진보당 강제해산으로부터 시작됐다라고 지적을 했고요. 이 난국을 극복하는 길도 당연히 지난 10년 한국 정치의 최대 피해자인 이석기 전 의원의 사면 복권과 통합진보당의 명예회복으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즉각적인 사면 복권을 주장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이날 이제 이 행렬은 한 4,000명 정도의 시민들이 전국에서 모였던 것 같아요. 1,000명 정도가 북, 이 북 아시죠? 천북이라고 해서 1,000명이 북을 메고 행렬의 가장 앞에 섰고요. 그리고 3,000명 정도의 이 시민들이 그 꼬마 종이연, 종이연 아시잖아요. 이 꼬마 종이연, 파란색 꼬마 종이연을 들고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저도 이제 북을 들고 이 천북 대오에 함께 있었는데, 이게 뭐 1,000명이 전국에서 모이다 보니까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도 북소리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기 어렵잖아요. 전문가들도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것은 서로 북을 치면서 어느 사이에 이 박자와 리듬이 맞추어져 가더라고요. 저에게는 좀 감동적이고 뭉클한 순간이기도 했는데, 이 절절한 요구들이 당연히 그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 집무실에도 전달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이 한국 사회에서 제가 아까 노동 화물연대 파업 소식도 전해드렸고, 이태원 참사 유족들이 무릎을 꿇었던 그 국회에서 무릎을 꿇었던 뉴스도 전해드렸는데요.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배제되고 있는 시민들이 있다는 것이죠. 진보 정치를 꿈꾸는 사람들은 여전히 배제되고 외면받고 차별받고 소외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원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사회를 결코 민주주의라고 이야기하기 어렵겠죠. 이것 또한 한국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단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은요. 이것도 사회면 소식인데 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 조작되었던 사건이죠. 유우성 씨 사건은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사건이 조작되는 과정에서도 국정원은 물론이거니와 검찰, 검사들의 조작들도 다 밝혀졌는데 어느 누구도 벌을 받지 않았죠. 게다가 이 조작이 밝혀지고 나니까 유우성 씨를 또 보복성 기소까지 했어요. 공소권이 검찰에게만 있으니까 이 공소권 남용을 하면서 이 보복성 기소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법에서 공소권 남용이라는 판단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복 기소를 한 검사들 어느 누구도 처벌받지 않았다는 뉴스입니다. 공수처, 이게 이제 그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예를 들면 검사들의 범죄나 이런 것들은 이 공수처에서 담당을 하잖아요. 공수처가 이 유우성 씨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고소했던 김수남 전 검찰총장, 신유철 전 서울 서부지검장, 그리고 이두봉 전 대전고검장, 안동완 수원지검 안양지청 차장검사를 이들을 이제 이 보복기소 내지는 공소권 남용 이렇게 이제 공수처에 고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난 11월 29일 날 공수처에서 이들을 모두 불기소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의 재판 과정에서도 검찰이 제출했던 국정원의 증거 일부가 조작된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 유우성 씨에게는 무죄가 선고가 됐었죠. 하지만 이후에 이 검찰에서 보복 기소가 이어졌던 겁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2부는 지난 2014년 5월 달에 유우성 씨를 불법 대북 송금 혐의로 추가 기소를 했는데 이 혐의는 그로부터 4년 전에 이미 검찰도 한 차례 기소 유예했던 혐의였어요. 근데 다시 끄집어내서 재판에 넘겼던 거죠. 하지만 대법원에서는 지난해 10월 달에 기소유예 처분이 지난 뒤에 4년이나 흘렀는데 이를 번복하고 다시 기소할 의미 있는 사정 변경이 없다라고 하면서 공소 기각 판결을 내렸죠. 사실 뭐 공식적으로 검찰의 공소권 남용을 인정한 셈이에요. 그래서 유우성 씨가 이런 대법원 판단을 토대로 검찰의 공소권 남용에 대해서 지난해 11월 달에 공수처에 이 김수남 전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고소를 했던 것인데, 그로부터 딱 1년이 지난 후에 공수처에서는 공소시효가 지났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4명의 검사들을 모두 불기소 처분했죠. 정말 말이 안 되는 일 아닙니까? 아니, 검사들은 뭐 내지는 검사들 뿐만이 아니죠. 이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죄를 지어도, 게다가 이게 증거를 조작해서 무고한 사람을 이 범죄자로 만들려고 몰아갔던 거잖아요. 근데 아무런 벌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당연히 유우성 씨 측의 변호인단은 입장문을 내고 공수처는 범죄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수사한 것이 아니라 범죄자들에게 면죄부를 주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했고 그 결과 피의 사실을 기소와 상소 제기 행위만으로 축소한 후에 이에 대해서 불기소하고 말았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소시효가 완성되었다는 공수처의 주장에 대해서도 아니 검사가 공권력을 남용해서 억울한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려고 한 범죄 행위가 어떻게 기소만으로 끝나고 기소 이후에는 공소시효가 진행된다고 하는 것이 납득할 수가 없다. 이런 식이라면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기에도 벅찬 피고인이 자신을 기소한 검사를 직권남용으로 고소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 우리 시민들 중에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복수심으로 인해서 7년 동안 억울한 수사와 재판을 받은 피해자 유우성의 피해 회복을 위해서 공수처의 어이없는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이후에 재정 신청을 다시 진행할 것이다. 추가적으로 국가 배상 청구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행태들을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만은 정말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에 더해서 유권무죄, 무권유죄, 권력이 있으면 죄가 있어도 벌을 받지 아니하고 권력이 없는 사람들만 무고한 범죄자로 계속 양산되는 이런 시스템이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의 또한 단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5가지 소식들은 저도 쭉 연결을 지어보면서 노동자들을 테러리스트로 몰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부, 그리고 무릎을 꿇어야 될 사람들은 오히려 국가임에도 정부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태원 참사의 피해자들 유족들이 무릎을 꿇고 호소해야 되는 현실, 여전히 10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서 배제당하고 있는 이석기 전 의원을 비롯한 진보정치를 꿈꾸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배제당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속에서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검사들은, 이 검찰은 죄를 짓고도 아무런 벌을 받지 않고 있는 현실, 이런 것들이 정말 딱 지금 12월 첫 번째 소식인데요. 2022년 대한민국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고 우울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첫 번째 이 김지학 그 소장님의 칼럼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위에서부터의 변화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래로부터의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느리지만 정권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우리 시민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야 한다. 저는 그런 우리 시민들의 힘도 결코 이 권력 집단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크게 힘을 길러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12월 3일 날은 이석기 의원의 사면복권 대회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어서 전국 노동자 대회와 화물연대 파업 때문에 원래 전국 노동자 대회가 서울에서 열릴 예정이었는데 부산에도 화물연대 노동자들 그 파업 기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 노동자 대회가 서울과 부산에서 양쪽에서 동시에 열렸고요. 또 바로 이어서 2022년 전국 민중대회, 노동자, 농민, 빈민, 여성, 청년, 진보정당들까지 다 함께 전국 민중대회도 열렸거든요. 이게 바로 아래로부터의 우리의 힘들이잖아요. 우리는 그런 믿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여드렸던 대한민국의 현실은 일면 암울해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 이 암울해 보이는 현실에 빛을 비출 수 있는 건 우리들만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어떤 이 슬픈 소식들 많지만 또 우리가 또 좋은 소식도 있잖아요. 월드컵에서 16강에 정말 그 포르투갈전 다들 <laughs> 보셨어요? 자정에 시작되다 보니까 못 보신 분들도 많았을 거고, 아, 우리가 포르투갈을 과연 이길 수 있겠어? 그러나 이겼지 않습니까? 멋진 손흥민 선수가 눈물을 뚝뚝 떨구면서 국민들은 우리를 믿어줬고 우리도 국민들을 믿었고 또 이런 멋진 표현들도 있었잖아요. 그런 믿음들이 우리에게 있는 한 이 대한민국은 앞으로 조금씩 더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년 2023년에는 좀 더 성큼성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올해 마지막 12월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무엇보다 알림이 중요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아직도 방송하고 계세요라고 물어보는데 보니까 구독자세요. 근데 알림 신청을 안 해놓으니까 제가 방송을 매주 올리는데도 이게 소식을 전해 듣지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